크게 외과적 수술, 항암 화학요법, 방사선 치료가 있습니다. 외과적 수술은 암 덩어리와 주변 임파선을 포함한 폐 일부를 제거하는 방법이고, 항암 화학요법은 우리가 흔히 항암치료라고 아는 것으로 정맥주사를 통해 항암제를 투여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 표적치료도 일종의 항암 화학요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치료는 암 덩어리 또는 전이된 부위를 방사선으로 쪼여 파괴하는 치료입니다. 항암요법을 전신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하고, 방사선 치료와 외과적 수술은 국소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표현합니다. 크게 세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폐암의 종류, 폐암의 병기, 즉 진행 정도, 그리고 환자의 건강 상태가 기준이 되겠습니다. 먼저 폐암의 종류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폐암은 크게 소세포성 폐암과 비소세포성 폐암으로 나뉩니다. 소세포성 폐암은 초기 전이가 활발하기 때문에 비교적 작은 크기라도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미세 전이가 이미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수술 치료보다는 전신 항암 치료를 하는 것이 추천이 됩니다. 극히 초기에 소세포성 폐암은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으나 수술의 위험성을 극복하더라도 생존 기간이 의미 있게 연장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비소세포성 폐암 중에 가장 흔한 선암종의 경우 요즘 연구되는 표적치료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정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발견되면 그 유전자를 타겟으로 치료한다고 해서 표적치료라는 명칭을 얻었는데, 일반 주사 항암치료제보다 부작용도 덜 심하고 먹는 약으로 나와 있는 치료제도 있어 치료 편의성도 높을 뿐만 아니라 생존기간도 더 깁니다. 그 다음은 폐암의 병기, 그러니까 폐암의 진행 정도가 치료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폐암의 병기는 병이 얼마나 크며 어디까지 퍼져 있느냐를 나타내는 숫자 개념입니다. 이를 측정하기 위해 흔히 흉부 씨티, 전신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과 뇌 자기 공명 영상이 시행되게 됩니다. 흉부 씨티는 폐 내에 생긴 암의 크기 및 분포, 흉곽 임파선으로의 전이를 보는 검사이며, 흔히 펫이라는 영문명으로 일반인들에게 더 잘 알려져 있는 전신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은 폐외 다른 장기로의 원격 전이에 대한 검사입니다. 펫 검사는 뇌에 대한 평가가 기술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뇌 전이를 보기 위해서는 뇌 엠알아이를 추가로 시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검사를 통해 얻은 병기는 초기라 불리는 일 기부터 말기암인 사 기까지 구분이 되게 됩니다. 폐암 일 기는 크기가 작고 임파선 전이, 원격 전이가 없는 초기암을 말하고, 이 기는 근처 임파선을 침범한 작은 암 또는 조금 크더라도 임파선 전이가 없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비소세포성 폐암 일 기와 이 기는 뒤에 말씀드릴 환자의 건강 상태가 나쁘지 않다면 우선적으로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삼 기 폐암은 원격 전이는 없으나 흉곽 내 주요 구조를 침범했거나 중앙 임파선 전이가 이루어진 경우이고, 사 기는 다른 장기로의 원격 전이가 있거나 반대편 폐로의 전이 또는 흉막, 심장을 싸고 있는 심막과 같은 흉곽 내 주요 구조물을 침범한 경우입니다. 삼 기 중에 중앙 임파선 전이가 없는 경우 수술을 우선적으로 고려하게 되나 통상적으로 삼 기 이후부터는 수술적 치료보다는 항암요법과 방사선 치료를 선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환자의 건강 상태가 치료 결정에 있어 중요한 인자입니다. 아무리 초기 폐암이라고 하더라도 환자의 전신 건강 상태가 따라주지 못하면 어떤 치료도 이겨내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환자의 나이, 동반질환이 과거로부터 핵심 인자로 받아들여졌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일반적인 일상생활 수행 능력과 폐 기능입니다. 먼저 일상생활 수행 능력이란 환자가 일반적인 일과, 즉 아침에 출근하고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야외 활동 및 가벼운 운동을 하는 등 평균적인 일반인의 일과를 수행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일과를 수행하지 못하고 대부분의 시간을 침대에 누워 있어야 하거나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할 정도의 전신 쇠약에 있는 환자의 경우는 수술 또는 항암 치료, 광범위한 방사선 치료 후 심각한 합병증이 예상되므로 근치적인 치료의 대상이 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치료 결정에 있어 환자의 폐 기능이 중요한데요. 이는 즉 수술로 폐 일부를 잘라낸 후 남은 폐로 생활을 할 수 있느냐를 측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폐암 환자가 흡연력이 있기 때문에 넉넉한 폐 기능을 확보하기는 어렵지만 낮은 폐 기능은 수술 또는 항암 치료 후 많은 합병증의 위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어, 폐암의 치료는 외과적인 수술, 항암 약물 치료, 방사선 요법이 존재하는데 폐암의 종류, 병기, 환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이들 중에 선택을 하게 되며, 소세포성 폐암의 경우 항암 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의 혼합요법이 주를 이루고, 비소세포성 폐암의 경우 환자의 전신 상태와 폐기능 적정 수준을 만족할 경우 일 기와 이 기, 삼 기 중 초기의 경우 수술을, 그보다 진행된 경우는 항암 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의 조합을 선택하게 됩니다.